알리바바 그룹 회장 마윈. 그는 가난한 사람들과는 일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같이 일하기 가장 힘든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다. 자유를 주면 함정이라 말하고, 작은 비즈니스를 하자고 하면 돈을 별로 못 번다고 말하고, 큰 비즈니스를 하자고 하면 돈이 없다고 한다. 새로운 일을 시도하자고 하면 경험이 없다고 하고, 전통적인 비즈니스를 하자고 하면 레드오션이라 어렵다고 하고, 새롭고 혁신적인 비즈니스라고 하면 다단계라고 하고, 상점을 함께 운영하자고 하면 자유가 없다고 하고, 신규 사업을 하자고 하면 자신은 전문가가 아니라고 한다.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다. 구글이나 포털에 물어보기를 좋아하고 희망이 없는 친구들에게 의견을 듣는 것을 좋아한다. 그들은 대학 교수보다 더 많은 생각을 하지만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보다 더 적게 행동으로 옮긴다. 그들에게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묻는다면 그들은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을 것이다. 내 결론은 간단하다. 당신이 빨리 뛰는 심장보다 더 빨리 행동하고 생각해보는 것 대신에 무언가를 그냥 하라. 가난한 사람들은 공통적인 한 가지 행동 때문에 실패한다. 그들의 인생은 기다리다가 끝이 난다. 그렇다면 현재의 자신에게 물어봐라. 당신은 가난한 사람인가?
이런저런 핑계로 시작하기를 미루고만 있다면 당신은 평생 가난한 사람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고민은 그만하고 지금 당장 생각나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세요. 실행만이 당신을 성공으로 이끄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스타널리지였습니다.